다 찢어져. 다 찢어져서 어떡하려고 그래.
못들 치우겠어. 인추협 사랑의 일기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이제 각자 소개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제가 간단히 소개하면 전북지부장, 그 다음에 이제 자막을 보시면 되니까 세종지부장, 세종지부의 자문위원장, 저는 천광노 작가입니다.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전북지부죠.
네.
전북지부장님이 인추협의 컨테이너 아주 지금 어려워요. 그건 세종지부장한테 물어볼 거고, 너무 추우니까 이사장은 병이 났어. 그래서 난로를 기부를 해 주셨습니다. 이제 계속 화면에 보실 건데, 아니 지부장님, 그 전주에서 오신 거네 그러면?
예. 군산이요.
군산에서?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셔가지고 거기서 촬영을 못하게 했어서 일로 옮겼잖아요. 여기 식당인데. 여긴 지역 가족이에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오셔서 뭘 하시길래 바쁘셔서?
생계 유지는 해야죠.
<laughs> 자, 이거 아시는 분들은 김영호 전북지부장님을 아실 거고, 인사차 우선 먼저 한번 세종지부장이죠.
네네.
거기 그 컨테이너 박스가 있던 자리에 이전에는 학교였었잖아요.
네.
학교가 철거되면서 컨테이너 박스로 한 2년 있었나요?
약 2년 정도 있었고요.
3년 됐나?
3년, 햇수로 3년 됐네요.
예.
햇수로 3년 됐고, 네네.
그랬다가 일로 옮겨놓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인추협 가족들이 다 아파. 고진광 이사장은 지금 어때요?
지금 고진광 대표님께서는 추운 곳에서 고생하시다 보니까 몸이 굉장히 쇠약해지시고 또 불편하시고 하니까 식사도 제대로 이제 못 하시잖아요.
그 찬 데서 고생하다가 그 지금 병원 가 있죠?
예, 지금 서울의 병원 가 있습니다.
정세용 지부장님도 병났다 소리 들었는데 좀 괜찮아졌어요?
<laughs> 예, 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좋아지는 중.
네네.
자문위원장님은 우리 인추협에서 전국에 17개 지부가 있는데 그중에 세종 연수원이 있던 데니까 몸봉사도 많이 하시고 서류봉사도 많이 하시고. 자문위원장님,
예.
오늘 거기 같이 안 가셨더라면은 12시에도 안 끝날 뻔했어. 그런데 그 솜씨가 저는 이렇게 촬영만 했는데 셋이 환상의 콤비예요. 참 어떻게 손재주가 좋아.
뭐 할 수 있는 거는 다 합니다.
<laughs> 할 수 있는 거는 일이라고 생긴 건 다 잘하셔.
<laughs> 예, 없는 거 빼고. 예.
지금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제 인추협 가족 식당으로 어차피 저녁도 먹어야 되고 어두우니까 촬영이 안 돼서 이리 왔는데 한마디씩 이제 길게 할 건 없고 짤막짤막하게 그동안에 우리 인추협의 지난 이야기 그리고 LH가 서운하게 한 거. 먼저 자문위원장님, LH가 우리 일기 쓰는 어린이나 일기장한테 뭘 얼마나 잘못한 거예요? 뭐 저는 알지만 시청자들을 위해서.
이게 사회의 꿈이라고 그럴까, 뭐 국가의 꿈이라고 그럴까, 예, 어린애들을 키우는 게 이게 이제 미래를 밝히는 꿈인데, 이게 어린애들의 그 일기, 또 사회 명망가들의 그 일기가 다 보관돼 있는 그런 그 일기 박물관이에요.
네. 네.
거기가 사실상 일기 박물관인데, 고진광 이사장이 사랑의 일기 쓰기 운동을 전국적으로 펼친 지가 꽤 오래됐어요.
박물관이 있었죠.
근데 이제 세종시의 그 개발을 위해서 개발도 좋지만은 일기를 보존을 할 수 있는 그 기한이 있었는데, 그 기한 전에, 통보했던 기한 전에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학교를 폐쇄를 시키고 철거를 시키고, 그 뒤에 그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 또 컨테이너 박스로다가 뭐 거의 3년 가까이를 유지를 했었는데, 그 자리에 다른 건물을 세우는 것도 아니고 공원을 만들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구터가 공원된 거네.
예.
그럼 천천히 옮겨도 되는 거네.
근데 이게 급한 것도 아니고 그 지역의 개발도 안 돼서 사실상 공원이 그렇게 급하게 필요한 것도 아닌데, 예, 나중에 만들어도 되는데 이거를 또 어느 날 갑자기 LH를 시켜가지고 LH에서 현재 있는 대로다가 컨테이너를 옮겨놓은 거죠.
건물 다 짓고 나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옮겨놓으면서 그나마 또 거기서 발굴된 그 자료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또 2차로 또 훼손을 많이 시켰고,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옮겨놨으면은 그거에 뭐 제대로 눈비 안 맞게 보존을 시켜주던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해서 사실상 암담한 그런 상황이죠, 지금.
LH가 엄청 잘못한 거네요.
그렇죠.
왜 그런가 하면 일기를 차근차근 옮긴 후에 그거 해도 되는 건데 통보한 날짜보다 몇 달을 땡겨서 왔다면서요.
네. 예.
불시에.
불시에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거 참. 이거 영상에서 LH를 강하게 비난하기도 그렇고 그 과정을 세종 지부장님은 처음부터 다 봤죠.
네.
그러니까 그 과정이 보니까 나중에 컨테이너로 왔을 때 거기도 그나마 정신적으로 유지가 됐었는데 지금 저 산속에 갖다 놨으니 그 지난 이야기 조금만 해보세요.
예, 약 한 7년 전에
지금 올해 7년째 들어간다고 그래.
LH에서 갑작스럽게 아름다운 학교 연수원을 파괴하고 불도저를 가지고서 포크레인 가지고서 다 밀어버렸어요.
하루에 다 부셨다더라고요.
예, 하루에 다 부셔가지고 이만큼 작게 이제 다 이제 땅으로 메워가지고 공간이 한 3, 40평 정도까지 다 흙으로 메웠어요.
네.
그 후에 컨테이너가 그 자리에 있었고 또 비가 오면은 컨테이너가 잠기고,
주변을 높였으니까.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천막을 6동을 쳐가지고 발굴 작업을 했습니다. 아이들, 소중한 아이들의 일기장 묻힌 거, 그런 것들을 물에 빠져 있는 것들 또 끄집어내고 말려가지고 컨테이너에다가 잘 보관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땅에 묻힌 거를. 네.
그런데 이것도 어느 날 컨테이너를 통보도 없이 오늘 그 전북 지부장님과 함께 갔던 곳 거기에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통보도 없이 옮겼다. 갔던 그 자리. 네.
또 그 밖에 유물, 보물 이런 것들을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덮었던 게 아까 보니까 덮였던 게 천막이 얼어가지고 안 보이던데 촬영하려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그게 국가 유물 박물관급의 일기장들을 그렇게 때려 묻었고 강제로 옮겨놓고 LH는 무슨 야인시대도 아니고 야인시대 김두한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laughs> 네.
그러면 전북 지부장님 그 과정을 보시면서 여기도 와서 발굴에도 참여하고 그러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얼마나 심정이 어때요?
예, 예.
오늘 이걸 가져오는 심정이 오죽하면 이걸 가져왔겠어.
그러게 좀 목이 좀 아파가지고 그러는데.
목 아프면 괜찮아요. 누가 흉 안 봐.
<laughs>
KBS에 나가는 거 아니니까.
예, 제가 지금 93년도부터 사랑의 일기를 그때 사무국에도 근무를 좀 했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93년, 4년도 그 한 1년, 2년 정도 이렇게 사회생활 하기 완전 전에 그렇게 그 활동을 좀 하고, 그때부터 사랑의 일기 시상식도 그때부터 진행이 됐었고, 그래서 상당히 오래됐잖아요.
네. 93년.
예, 그 같이 거의 같이 했다고, 예, 그렇게 했다고 보고, 제가 이제 그 서울 생활 하다가 지방으로 내려가면서부터 이제 약간 이 사랑의 일기 사무국에는 좀 멀리 멀리 했었죠.
20, 30년 전이네. 아, 초창기. 네. 네.
멀리 다연도 되고, 그래도 이제 계속 그 이사장님하고 연락하면서 필요하실 때 와서 도와드리고 힘이 되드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말과 아까 말씀하신 그 7년 전 좀 이런 그 사태가 생기고 나서 저 상당히 저도 분개를 했죠.
관계.
예, 분개를 하고 진짜, 진짜 마음 쓰라렸습니다.
네.
그 같이 만드는, 같이 노력했던 그런 피땀, 그 땀방울들이 그냥 그렇게 사거리 없이 파괴됐다는 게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너무 추우니까 난로를 손수 만드신 거예요?
아니, 요즘에 그 유튜브를 보면서 그런 걸 자꾸 이제 몇 가지 만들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제작한 거예요? 아유, 나는 그 처음 보는 난로라.
<laughs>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정범 위원장님은 고진광 이사장하고 개인적으로도 친분이 오래됐죠?
예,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집에 아이들이 그 일기를 열심히 쓰고 그랬죠?
예, 지금도 쓰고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렇게 되고 보니까 어찌 보면 고진광 이사장이 맹한 건지 순한 건지 착한 건지 등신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지키는데 어떻다고 보세요? 그 지킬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일기는 아까도 얘기한 대로 어린아이들이 일기는 그 애들이 꿈이 있는 거고, 예.
예.
또 거기에 보관해 있던 그 명망가들의 그 일기는, 예.
뭐 김수환 추기경이라든가 김대중 옥중 서신이라든가 그런 게 있었다면.
그렇죠. 그런 일기는 또 어린애들이 보고 또 꿈을 더 키울 수 있고, 그 하나의 이정표가 또 될 수가 있는 건데 그러한 그 모든 자료를 대책 없이 이거 묻어놨다는 것이 말이 세종시지 세종의 뜻을 이어받드는 행정수도가
세종대왕의 뜻을 받는다며.
참 무색한 거죠. 예. 참담한 거예요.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호가는 참 고진강 대표가 의지가 굳은 건지 좀 빠지는 건지 그래도 죽어도 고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딱한 마음이 많이 들죠.
딱한 마음이 드는데 사실은 바보처럼 우직하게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도 유지됐던 건 사실이에요.
예. 근데 정세용 지부장은 세종의 연수원이 있었는데 그때 철거될 때도 세종 지부장이었었어요?
예.
네네.
아니 그러면 따닥하고 한 대 맞아야 돼. 어떻게 그거를 그렇게 그 불도저한테 그렇게 당하셨어 그래. 그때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만 기억나는 게 있다면은 한두 가지가 아니겠는데 공동 발굴에 그렇게 호소했는데도 참여 안 한 거 그런 거 뭐 있으면 한마디 해보세요.
예, 물론 이제 전국에 있는 어린이들이 저희 연수원에서 앞으로의 꿈도 만들어 내고 또 연수원 활동을 통해서 그 아이들이 사회 시민으로서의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의 터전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처참하게 우리 그 연수원이 파괴될 때는 정말 가슴 아팠고
그래서 공동방고를 하자고 현수막도 많이 갖다 붙이고 그리고
많이 갖다 놨죠. 현수막만 갖다 놓은 것도 아니고요. 거기 뭐 태극기도 달고 리본도 달고 또 그 아이들의 흔적들이 그 그대로 그냥 남겨뒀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이걸 살리자고 리본을 가지고 뭐 2만 개 아닌가 왔었다면서 그게 다, 그들이 그것도 다 불법으로 막 집어내버렸다며.
집어 던졌고요. 또 쟤들이 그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굉장히 위험해요.
네. 그러니까 흙을 성토를 했으니까.
예, 그래서 계단을 제가 손수 만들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고 또 다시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또 부시는 거야.
그렇죠.
LH가.
LH는 그 야만인도 아니고 왜 그랬을까?
또 그 나름대로의 그 밑에다가 꽃을 심었거든요.
네.
나무도 심고 꽃도 심고 한 명의 어린이들이 연수원에 파괴된 연수원을 놀러 온단 말이죠. 그럼 그 아이들한테 예쁜 꽃이라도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위로한다고.
위로해 주려고 했는데 그거마저도 다 캐내버리고 정말 아주
가슴 아프네.
거기서 흙더미에 휩쓸려 가지고
힘들었죠.
네.
대형 25톤 대형 트럭에다가 건설 폐기물을 실어서 경상도로 반출을 시키는데 그 속에 묻힌 일기 자료가 덩어리채로 실려가서 경상도까지 갔는데 그거를 찾아온 적도 있고, 예,
네. 네. 아.
그러면
LH가 뭐 거기에 대한 그 보존 쪽으로는 아예 뭐 하나도 뭐 생각을 안 했다.
네.
아예 그 생각 자체가 없었다.
그러니까 말살하고 부시는 것만 했다.
예, 그렇게 판단이 돼요. 예.
그래도 이제 초창기부터 참여하셨는데 전북지부장님,
예.
그래도 우리가 이 터보다도 더 중요한 뭘 지킬 것이 일기 쓰기 운동 정신이겠죠?
그렇죠.
앞으로 어떻게 보세요? 우리 앞날이 일기 운동이.
일기 쓰기는 진짜 중요해요. 필요해요.
일기가 모든 학문의 기초에, 판사도 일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대통령도 일기부터 글을 배우는 거예요.
그냥 사소한 거 하나라도 내가 적는다는 것 자체가 그게 또 자료로 남아있고, 나 자기의 발자취로 남아있고, 그때그때 그 내 마음이 거기에 고스란히 있으니까 이 다음에 그걸 보고 사람이 참 느끼는 것도 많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인성교육 그 자체가 바로 그 되니까 일기를 통해서 바로 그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정리를 해봅시다. 우리 자문위원장님부터 짧게 한 15초나 LH에 할 말 있으면 한마디 해보세요.
LH는
네.
일단은 현실로 보이는 팩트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음.
인정을 하고 LH가 마음이 있다면은 얼마든지 지금 행복청이나 세종시청하고 협의해서 예, 현재 그
음. 음. 체비지도 많고 하니까. 그쵸.
철거된
초라한 꼴로.
철거된 그 흔적도 없이 철거가 됐죠.
네.
예, 그래서 속히 부지를 마련해서 LH가 앞장서서 추진을 한다면은 일기 쓰기 그 운동과 더불어서 일기 박물관은 재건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 LH가 안 하면은 우리 간부들이 전국에 17개 시도의 지부장이 있죠.
예.
간부들이 올해 내가 들어보니까 올해 뭐 200만 권의 일기를 또 학교에 보낸다고 계획이 돼 있더라고요. 예, 200만 권에.
네, 네.
저들이 안 해도 우리는 발표도 하긴 해왔는데 LH에게 한마디 해보세요.
네, 한 두 가지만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하나는 오늘 이렇게 따뜻한 <clears throat> 화목난로를 손수 제작을 하셔가지고 연수원 컨테이너에다가 진짜 고진광 대표님 따뜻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오신 우리 전라북도 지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LH에 한마디 하라니까 전라북도로 가면 다시 첫 번째, 첫째라고 그랬죠.
일단은 뭐 감사하잖아요. 얼마나 그 애정 있게 만들어 오셔가지고 고 대표님의 <laughs> 고 대표님 이렇게 따뜻하게 겨울에.
자기가 해야 될 일인데 아픈 줄 세상이 다 아니까. 둘째는
둘째는 LH가 땅을 뺏어갔지 않습니까? 학교도 부시고 연수원 부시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니까 전망도 좋잖아요.
그거 괜찮대.
컨테이너 갖다 놓은데 거기에다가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LH가 그곳에다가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줘줘라, 전해라, 지원해라.
그거 LH 땅이라는 거 맞아? 거기다 지어내라. 지어내라. 지어내라.
그래서 그곳에서 아이들이 일기도 쓰고 꿈도 키우고 네, 교육도 시켜서 대한민국의 일꾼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산 교육 장소로 그 땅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LH가.
아이고. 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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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교육도 시키고. 그래. 우리 저 전북지부장님도 비슷하겠지만 한마디 하신다면 나도 이제 끝으로 한마디 할 거거든.
<laughs> 그 사람의 마음, 인성 그 자체를 그대로 봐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그것을 누가 지켜줘야 되냐? 우리가 지켜야 되니까 특히 힘이 있는 이런 LH 같은 데서 그런 부분들을 더 지켜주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인추협 사랑의 일기 가족이 많습니다. 거기 묻힌 일기장만 120만 권 중에서 얼마를 꺼내고 얼마가 어떻게 돼 있는가도 모릅니다. 우리나라가 나아가는 미래는 우리 세대가 아니라 어린이들의 세대인데, 시대인데, 이런 분들의 수고를 참 LH가 복 받으려면 LH가 얼마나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얼마나 큰 사건도 있었습니까? 이런 거 어린이 일기 갖다 부신 거 그런 것이 많이 잘못되니까 LH 이러면 안 돼요. 이거 대한민국 정부가 공기업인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볼 적엔 그래요. 근데 끝으로 우리가 고진광 대표 힘쓰는데 응원은 해야죠.
네.
미워도 우리가 볼 땐 참 답답한데 고진광 대표 화이팅 합시다.
예, 예.
선창.
수고하셨. 고진광 대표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연수원 화이팅! 화이팅!
지어내라, 지어내라.
지원해라!
<laughs> 애쓰셨습니다. 뭐 우리가 두서없지만 이게 자연스러우니까 저녁 식사 하고 가세요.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